코인 시장 급락시키면서 또다시 개미들을 갈팡질팡하게 만들고 이 투심을 박살내버렸죠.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말씀드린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 영상 제대로 보신 분들이라면 콧노래 부르면서 주워 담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개미들은 흔들리지만 이 시장을 조성하는 큰 손들, 마켓 메이커들은요, 또 수면 아래에서 엄청난 큰 판을 하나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얘네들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당장 쓸어 담아야 할 코인 세 개 빠르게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최근에 가격이 크게 흔들리면서 alt들 하루에 막 이십 퍼센트씩 하락하기도 하고 그랬었죠. 하지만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은 전저점 지지 받쳐주고 반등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알트코인들도 빠르게 회복세를 보이면서 아, 또다시 털기가 진행이 됐구나, 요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어쨌든 alt들이 크게 하락하니까 많이들 걱정하고 계시는데, 애초에 이번 하락을 만든 원인이요, 코인 시장의 악재나 개별 악재 이런 것들이 아니라 뭐 전쟁이라던가 매크로 환경의 불확실성, 뭐 물가가 제대로 잡히지 않고 금리 인하 시기가 늦어질 거다, 요런 불안감, 요런 것들이었죠. 그래서 지금 시장이 잠깐 저조한 건데 이 부분만 해결된다라고 하면은요, 또다시 원래 반감기와 함께 제갈길 가면서 더 큰 수요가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 알트코인에 투자할 때가 언제예요? 바로 쌀 때죠. 그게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이렇게 펀딩 레이트가 허여멀건할 때, 과열이 식었을 때, 이럴 때 쓸어 담아야 되는 거고요. 우리가 팔아야 할 때는 언제예요? 이렇게 펀딩 레이트가 빨갛게 과열됐을 때, 이때 우리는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요, 일월달, 이월달 이렇게 펀딩 레이트가 허여멀건할 때, 이럴 때 분할로 매집 잘한 다음에 삼월 초에 이때 매도하고 나오셨으면은 정말 굉장히 좋은 매수와 매도가, 단기적인 스윙 사이클로 가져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도 어떤 상황이에요? 알트코인 펀딩 레이트 허여멀건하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시나리오 잘 세워서 분할 매수 해놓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또 과열된 구간 오면은요, 또 단기적으로 매도하고 나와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요, 여러분들이 도망치기보다는 비싸서 못 샀던 거, 너무 과열돼서 고평가돼서 못 샀던 코인들을 이 포트폴리오에 줍줍하기 더 좋은 시장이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사이클은 언제나 똑같았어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 사이클도요, 이 불신의 기간을 넘어서 이제 상승장의 초입에 딱 들어갔다가 이때 개미들이 막 너도나도 뛰어드니까 개미들 한번 싹 털어내준 이후에 진짜 본격적인 펌프, 진짜 불장을 만들어줬었어요. 지금도 이때랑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불신의 구간을 지나서 우리는 이 희망의 구간으로 접어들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백 케이 간다, 이백 케이 간다 떠드니까 개미들 돈 싸들고 들어왔다가 또 지금은 이렇게 개미들 털어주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페이크 아웃 구간을 잘 지키고 견뎌야 한다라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구간이 진정한 리얼 펌프 구간에 들어가기 전에 굉장히 좋은 눌림목 구간이라는 거고, 우리의 위치가 이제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반감기 이후 본격적인 메가 사이클 전에 지금은 줍줍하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 역사가 우리한테 계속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결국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또 반감기뿐만이 아니라 홍콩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 승인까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게 승인되면은 코인 시장에 지각 변동이 일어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엄청난 규모의 중국 자본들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거다라는 거고요. 결국에는 이 코인 시장에 이 호재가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고래들, 세계 일 등, 이 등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오케이엑스 진정한 고래들은 이번 조정에 팔지 않았어요. 보통 진정한 고래들이 팔았을 때는요, 지난 불장 당시에 이런 식으로 최고점을 달성했을 때 바이낸스와 오케이엑스 고래들이 거래소로 입금을 하면서 다 던졌을 때 그때 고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왔지만 지금은 어때요? 바이낸스와 오케이엑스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입금하고 있지 않다. 이 얘기는요, 얘네들 아직까지 던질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흔들기에 불과하다라는 거고, 던지는 거는 결국엔 다 누구라는 거예요? 개미들이다라는 거를 우린 또 여기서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 가장 좋은 눌림목 구간이라는 거고요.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눌림목을 잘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눌림목을 줬지만 다른 코인들보다 더 빠르게 튀어오르면서 먼저 회복세를 강하게 보여줄 코인 세 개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코인 폴리메쉬 코인입니다. 폴리메쉬 코인은 우리 알더블유에이 메타, 최근에 우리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메타죠. 이 알더블유에이 메타의 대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 코인이에요. 근데 최근에 굉장히 또 이제 과열이 됐다가 최근에 코인 시장 조정으로 인해서 예쁘게 자리 다시 만들고 반등 나오는 초입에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장기간 동안에 이렇게 박스권 만들고 나서요, 돌파에 최근에 성공을 했어요. 알더블유에이 메타와 함께 돌파에 성공을 했지만 최근 단기 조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박스권 상단 라인에 지지 한번 확인시켜주고 반등 나오는 시점이에요. 이렇게 박스권을 다시 한번 지지 받쳐주고 반등 나오는 구간이 우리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하시기 가장 좋은 타점이라는 거 제가 이전부터 굉장히 많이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었고요. 네 시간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이백 일 장기 이동평균선 지지 받쳐주는 움직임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역 헤드앤숄더 패턴 만들면서 단기적으로 바닥 확실히 잡았다라는 거 확인까지 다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요 구간에서 육백오십 원 구간까지 분할로 열어두시면서 담아 가시는 거 권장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폴리메쉬는 전고점까지만 목표가 단기로 잡아본다라고 하더라도요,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빠르게 수익 가져가기 좋은 그런 코인이다 라고도 강조를 좀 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 코인입니다. 지금 현재도 굉장히 강하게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어, 제가 늘 말씀드리죠. 강하게 시세가 나오는 코인들 뒤에서 뒤늦게 따라가는 추격 매수는 지양하셔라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바로 따라붙는 것보다는요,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낚아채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좋겠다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그 구간이 어디냐? 칠백 원입니다. 칠백 원 이하에서 담아두시는 거 권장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박스권 만들다가 박스권 돌파에 드디어 성공을 했고요. 박스권 돌파 성공하고 나서 상단에 지지 받쳐주고 다시 반등 나오는 그런 초입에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시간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 박스권 상단 라인 밑으로 잠깐 빠졌다가 다시 상단 라인 칠백 원 이상으로까지 빠르게 회복시켜주는 거 좀 확인이 되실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칠백 원 구간 박스권 상단 라인 지켜주려는 의지가 상당히 있는 코인이다 라는 거. 그리고 분명히 다시 칠백 원대 가격 줄 거예요. 그래서 추격 매수 지양하시고 칠백 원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 밑에서 분할로 담아가시는 전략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고점 돌파하게 되면은요, 온톨로지 가스는 다음으로 형성되어 있는 매물대 구간이 천 원 이상으로 형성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round figure 구간이 천 원대까지 목표가 잡고 보셔도 무방한 그런 코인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들 다 너무너무 좋아 보여서 다 따라가고 싶은데 기존에 물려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아서 이것들을 다 싹 다 손절하고 따라가야 될까요? 이거 싹 다 버리고 가야 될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이 모든 종목들을 한 번에 싹 다 손절하고 새로운 종목들로 갈아타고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진행을 하는 것보다 이런 이캐시라던가 앵커 이런 종목들도 단기적인 매매를 통해서 수익으로 이전의 손실을 좀 상계 처리해 가면서 메꿔 나가면서 한 단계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권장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근데 보통 단타는요, 이 시세가 너무 빠르게 변하잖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줘야 된다라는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도 순식간에 시세가 급변하기 때문에 어, 이게 참 대응을 실시간으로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이대표 구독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당연히 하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다 자유롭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구독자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예상 수익률까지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에 도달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목표가 도달했다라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하는데 어, 얼마 전에 이 스토리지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다섯 시쯤에 추천을 드리고 나서 두 시간 만에 목표가 도달을 해서 빠르게 매도를 했죠. 그리고 수익률 십구 퍼센트, 십 퍼센트대 수익률 가져가셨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셔도 다 이런 식으로 수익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두 가지 트랙을 좀 제공을 해드리겠다라는 거고요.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단타의 불편함이 뭐예요? 제가 잡아드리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죠. 제가 영상 찍기가 힘듭니다. 단타는. 아무리 뭐 단타코인이라고 추천을 드려도요. 영상 찍는 시간 있죠. 또 편집해야 되죠. 업로드해야 되죠. 그래서 막상 영상을 올릴 때쯤 되면은요, 이미 올라가고 난 뒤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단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소통방을 통해서 그때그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 스윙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찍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물론 제 영상을 보셔도 충분히 수익 가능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렇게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저는 조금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 또 여러분들이 그걸 좋아하시기도 하고요. 어, 만약에 내 계좌에 지금 당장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찍혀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불장 초입이잖아요. 어, 그런 만큼 빠르게 이 단타코인으로 복구를 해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부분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 종목 어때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지금 리플님이 최근에 이거 세이코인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손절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제가 이런 식으로 세이코인 실시간 대응 전략을 좀 잡아드렸어요. 아무래도 세이코인이 좀 고점이다 보니까 무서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차트 그려드리면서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밀리고 있지만 쌍바닥 만들고 다시 반등 나올 것 같다. 팔백칠십 원 이하로 물타기 하셔라, 추매하셔라 라고까지 타점을 제공을 해드렸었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 저게 네 시간분 기준으로 차트를 잡아드렸던 거여서 정확히 요때였습니다. 밑으로 계속 질질 흐르고 있을 때, 어, 요때 말씀을 드렸고요. 요때 이후로 정확히 쌍바닥 만들면서 반등 나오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때 기준으로 지금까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깝게 상승이 나왔고요. 질문 주셨던 리플님 같은 경우에는요. 비중까지 여기서 더 실으셔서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까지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 코인을 실시간으로 직접적으로 라이브로 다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소통방에 참여하고 싶은 구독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제 이름 세 글자 이 대표라고 남겨주시면 이 카톡방 링크를 바로 발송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이 링크를 발송을 해드리면 그냥 클릭만 하시면은 이 카톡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이 대표라고 남겨주셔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종목들 모두 모두 가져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이 대표 제 이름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해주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물론 카톡방을 통해서도 상담을 해드리고 있기는 해요. 근데 나는 좀 카톡을 안 한다, 소통방까지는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어, 나는 그냥 종목 관련한 디테일한 상담만 좀 받고 싶다, 시장 너무 힘들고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진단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 종목명 플러스 평단까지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번 복구할 수 있도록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한테 종목명, 평단 요렇게만 남겨주세요.
네, 시장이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크잖아요. 지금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으로 종목명, 평단가 이렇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도와드리겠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대표 제 이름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종목 상담이 나는 필요하다, 소통방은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종목명 플러스 평단가 이렇게 적어서 남겨주시면 좀 상담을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천백십육 퍼센트 오른 솔라나보다 더 크게 오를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알트코인 시총 탑텐을 상승폭이 큰 순서대로 쭉 줄 세워보니까 솔라나가 천백 퍼센트대로 가장 크게 올랐대요. 근데 이 솔라나보다 더 많이 오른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요, 페페코인이죠. 페페코인 이천이십삼 년도에 얼마나 많이 올랐냐? 오만 배가 올랐습니다. 퍼센트 아니에요. 오만 배가 올랐어요. 올해만 해도 한 달 만에 아홉 배 상승하기도 했었죠. 솔라나가 일 년 동안에 천 퍼센트 오를 때 이 페페코인은 한 달 만에 아홉 배가 오른 거예요. 이렇게 상승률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원인은요, 바로 덩치 차이에 있습니다. 솔라나는 시총이 상당히 큰 반면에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이 낮은 가격 정책 때문에 시총이 무거운 코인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히든 종목은요, 툭 치면 날아갈 정도로 시총이 작은 코인이고요.
펌핑 일보 직전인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단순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상승이 나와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공 하나, 두 개 더 붙여가지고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그리고 만 퍼센트 이상의 상승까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마 이거 나중에 저한테 진짜 고맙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시총이 작고 세력 매집도 완료됐고 펌핑 일보 직전이고 단기 급등이 가능한 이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을 여러분들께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발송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는 이 종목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우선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다는 거는 뭐예요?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는 거잖아요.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싶다고요.
그래서 저한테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으로 히든 이렇게 문자 먼저 남겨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뒤에 휴대폰 번호 네 자리, 뒷번호 네 자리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치가 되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히든 종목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다시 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안전매매 하시고요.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손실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변동성 큰 장세 속에서도 어느 정도 세력들의 손바뀜 구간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우리가 더 좋은 타점에서 더 좋은 기회를 가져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오늘 제 영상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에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또 날씨가 변덕을 많이 부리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따뜻한 수익 안겨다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 대표였습니다.